자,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제 일어나라 군산을 찍고 잠시 휴식 시간을 갖고 두 번째 이제 촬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네, 네.
선생님께서 이제 식사를 하시면서 엄청 신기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무슨 얘기했는데?
무당이 24시간 점 볼 수 있으면은 내가 땅바닥에 어떻게 발을 붙이고 살겠냐
응.
맞아.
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무당이라고 하면 일반인들은 생각을 하는 것이 24시간 그냥 말 걸면 툭툭 튀어나오고 이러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닌가요?
네.
그게 아니지.
그럼 뭐예요?
무속인들, 무당들은, 선생님들은, 응?
네.
신이 와야 접신을 해야 공수가 나오고 하는 것이지 무조건 신도 안 왔는데 공수가 나오고 굿도 하고 굿도 하고
네. 그 신이 오고 안 오고를 컨트롤할 수 있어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아니야.
그래요?
본인이 나는 컨트롤 할 수 없다고 생각해.
선생님이?
응.
그럼 선생님이 이제 점사에 대한 컨디션이?
신이 무당은 <clears throat> 신령님의 몸주잖아. 어?
네네네.
내 신령님이 들어와 계실 때는 말씀을 해주시면 공수라 나오지만, 응? 안 뜰 때도 있어요. 영이 안 뜰 때도 있고, 응? 신이 접신을 안 할 때도 있어. 응? 그러면 맹판으로 그 예를 들어볼게. 응? 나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지만 무속인 선생님들이 맨 땅으로 작두 탄 사람도 있잖아.
맨 땅?
응.
맨 땅이 뭐예요?
신령님이 안 들어왔을 때.
아,
제갓집은 다 와 있고 어쩔 수가 없잖아. 예? 그럴 때 이제 작두 탈라고 할 때 막 들어오는 것도 있고 그럴 때.
그래요?
응. 그런 경우도 있대.
선생님은 그런 경험 있어요?
나는 그런 건 없어.
그럼 점사 선생님도 24시간 못 보신다고 하셨는데, 자,
그렇지. 신령님이 무조건 신의 <clears throat> 몸주이긴 하지만, 응,
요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선생님. 이제 들어주셔. 왜 중요하냐? 자, 살 빼려면은 공복에 유산소를 하는 게 좋고, 이제 키가 크려면 10시에 자는 게 좋고, 그럼 이 선생님을 찾으려면 최적화된 시간이 언제일까?
응, 응. 그지.
신령님이 가장 많이 왕래를 하는 시간.
음.
왜냐하면 그 시간대를 이제 손님분들은 점사를 원하실 거고, 또 이거를 얘기를 해주셔야지 이제 시도 때도 없이 막 새벽에 장난 전화 거는 사람들을 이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아요.
군산에 있는 군산 대표 무당 천신매화당 선생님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가 점사를 볼 수 있는 최적화된 시간일까?
8시부터 5시까지.
아침 8시부터 5시까지. 그러면 요거는 이제
근데 또 일찍 받아 분이 있어.
네.
7시에. 그때도 봐주시는데, 그 손님들이 모르고 계시는 게 있어. 아침에 뭐 새벽부터 보면은 점사를 보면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는데, 어, 그거는 아니에요.
첫 점.
그거는 옛날 무당분들이 그때는 먹고 살 게 없잖아. 응? 점을 보려면 쌀을 갖고 온단 말이야. 새끼들도 있고 신랑도 있고 있잖아. 먹이려고 그게 유래된 말이지.
응? 새벽에 와서 첫 점을 봐야 잘 본다는 건 아니에요.
8시부터 5시 사이면 괜찮다.
예.
밤 12시에는 선생님 그러면 일반인으로 돌아오나요?
그러진 않지.
무당이 막 드라큘라처럼 이렇게 돌아오고 이런 건 아닌가요?
그렇죠.
해 뜰 때 와라.
해 뜰 때 와라.
네.
밤늦게 장난 전화하지 말고 해 떴을 때 점사를 봐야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네.
그치.
손님분들이 쪽집게를 원하실 때는 해 뜰 때 와라.
네.
네.
그게 좀 얘기가 나는데 전 첫 점 여쭤보려고 이거 질문 드렸던 거거든요.
음,
그게 또 아닌가 봐요.
그게 아니에요. 옛날 사람, 옛날 분들이, 옛날 무당분들이, 예? 첫점 먹고 살 거 없으니까 애기들 쌀이 있어야 밥을 해서 먹일 거 아니야, 새벽밥을.
네. 네.
그래서 첫점 그 유래에 된 옛날 양반들이.
첫
음.
응, 응, 그렇지.
공수.
옛날에 무당분들이.
네. 오늘도 이제 선생님과 재미있는 컨텐츠를 한번 좀 준비해봤는데 또 하나 이제 시청자분들이 질문을 주셨던 것 중에 제가 깜빡하고 못 드렸던 게 있네. 그 선생님이 그 공수를 주실 때 이게 내 인간의 마음이 섞이는 것 때문에 점사가 틀리는 거다 라는 말을 해주시는 걸 제가 좀 많이 들었거든요.
응, 응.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무당집 갔는데 저한테 전화 오는 게 뭐 점사가 틀린 게 있는데 이거 말이 되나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한테는 어떻게 설명을 좀 해주시고 싶으세요, 선생님?
점사를 무조건 100% 맞출 수는 없어. 응?
근데 또 일반인 입장에서는
100%를 맞추는 무당은, 응? 나라 장관님 옆에 앉아 있어야지.
선생님은 그럼 어떤 몇 퍼센트 무당이에요?
응? 그잖아. 대통령 옆에 앉아 있어야지.
그래, 긴장.
왜 여기저기서 점 봐? 응?
음,
그잖아.
부티미낭을 논해야지.
그렇지. 응? 그런 분들도 틀려. 어? 왜 <clears throat> 손님들의 자세부터 먼저 중요해요. 그거는 점사 잘 맞으면, 응? 잘 맞으면 내가 봤을 때는 80%, 진짜 잘 맞으면 85%야.
근데 왜 100%가 안 돼요?
100%는 아니야.
왜 안 돼요?
100%는 아닌 것 같아. 손님들이 와서 자세도 중요해요. 와서 이런 분들 있잖아. 너 와. 그래, 너 왔으니까 맞춰봐. 너 얼마짜리니까 맞춰봐.
요새 이런 얘기 참 많이
이런 분이 있잖아.
네.
들어.
이런 분이.
너무 자주 듣는 것 같아요.
그래, 너 맞춰봐. 이렇게 이거는 팔짱을 안 꼈어도 마음은 그래. 예? 이게 우리 신령님들이 봤을 때는 선생님들도 이런 말 많이, 많이 들었을 거야.
많이 하셔요.
그치? 응? 그러면 자세부터 중요하단 말이야.
<coughs>
그리고 공수를 내렸을 때 거짓말을 해, 상대방이. 예? 그러면은 헛공수가 나가는 거야. 상대방이 거짓말, 맞장구를 쳐줘야지. 그렇잖아.
그래서 맞아 아니야를 물어보는 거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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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아니야 이거 하는 이유가 이제 흥을 계속
거짓말을 많이 하시는 분이 많아.
아, 그래요?
응.
음,
분명히 이혼했는데 그 신랑하고 못 사는데 본신랑이라고 알고.
참 무당 선생님들 힘들어.
응,
좀 오시면 손님들 젠틀하게 점사 보고 가세요.
앉아가지고 바로 왜 거짓말하는 거야.
그게 있는 것 같아.
비싼 비싼 돈 주고 와서.
뭔가 이제 자기를 알아맞추는 거에 대한,
희열.
응.
아니요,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방어 의식도 존재하고 궁금한 걸 또
음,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응? 손님들이 뭐를 하려고 그래. 근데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 이건 되겠지 하고 와.
음,
근데 이? 봤을 때는 점사를 상담을 했을 때는 그건 아니란 말이야. 에?
음,
정답이 아니고 아니란 말이야. 안 된다고 하면 그분들은 나가서 점을 못 본다고 그래.
음, 음,
점사 상담 못 한다고 그래.
그리고 그래놓고 망해 먹고 조져 먹고 볶아 먹고.
무슨 말인지 알지? 그리고 본인의 말에 맞게 그 말이 맞다고 하면 잘 본다고 하고.
음,
응, 응.
참 어렵다. 뭐 어찌됐건 저찌됐건 이번 시간에도 좀 재미있게 이야기를 좀 다뤄봤는데 궁금증이 해소가 됐는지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혹시나 좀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저희가 반영해가지고 기획 진행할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